안녕하세요. 저는 IT 정보를 알려주는 더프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쉽게 알아볼 수 없는 갤럭시 핏2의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글의 출처는 뿜뿌 덧글을 통해 확인을 했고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운동 기능입니다. 설명서에는 걷기와 달리기 등 5가지 자동운동이 측정된다고 써있는데요. 삼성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니 달리기, 걷기, 활동적인 운동, elliptical, rowing machine 총 요렇게 5가지 운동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G마켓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농협 쿠폰을 적용하시면 훨씬 더 저렴한 39,600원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현재 적용되어 있는 농협 쿠폰 같은 경우 10월 6일까지 발급됐던 쿠폰으로 기존의 발급자만 구매가 가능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인터파크에서 구매할 시 가장 저렴하다고 합니다. 최종적으로 3만원 후반대까지 구매가 가능한데요. 구매 방법은 차이 추석 flex 6% 쿠폰과 웰컴 등급 1,000원, 그리고 핏2에 7% 쿠폰을 적용하면 39,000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개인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그래도 G마켓이나 쿠팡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걸로 확인되네요. 그리고 네 번째, 스트랩 분리형입니다. 기존에 제가 일체형이라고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하지만 방식이 조금 바뀐 형태로 미밴드 4 그리고 미밴드 5처럼 이렇게 분리되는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제품 같은 경우 이렇게 분리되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의견이 갈리고 있는 형태라 확실하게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실질적으로 받아보고 난 후에 확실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그래도 현재까지 나온 의견으로는 미밴드 4, 미밴드 5와 동일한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랩 색상도 나중에 변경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국 ODM 제품이라고 합니다. 핏1의 경우 무선 충전 방식은 NFC 방식이었고 2는 유선 단자 충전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핏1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 베젤이 금속이지만 2는 플라스틱이라고 하네요. 제품의 출시가가 기존의 가격보다 약 7에서 8만원 정도 내려간 만큼 여러가지 부분에서 원가 절감의 부분이 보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핏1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핏2로 갈아탈 이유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핏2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ODM 생산을 했다고 나와 있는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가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미밴드 5와 제품의 자체에서는 뭐 크게 차이가 없는 거 보입니다. 그렇다는 즉슨 그냥 소프트웨어가 조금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의 다른 점 같은 경우는 핏1에 비해서 워치 페이스가 조금 늘어났다, 미밴드 5에 비해서 여러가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인터페이스 자체가 조금 더 큼지막하게 적혀 있으며 여러가지 운동 기능들을 즉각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겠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충전 같은 경우는 미밴드 4처럼 분리해서 충전하는 게 아니라 미밴드 5처럼 분리 안하고 충전이 가능한 걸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번 갤럭시 핏2에 대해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면 껍데기는 미밴드 5고 안에 들어간 소프트웨어는 갤럭시 핏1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갤럭시 핏2에 대해서 상품 설명으로는 알 수 없는 몇 가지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새로운 특가 정보, IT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영상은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카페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